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소비자의 심리를 꿰뚫어보는 마케팅의 비밀, 캐시버타이징. 오늘의 습관 챌린지 51번째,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하는 비밀 32번째, 멀티플 광고로 반복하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광고 대행사의 매체 구매자는 반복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광고 방송을 되풀이해서 내보냅니다. 둘째, 같은 전략이 인쇄 광고에도 적용이 되어서 빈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식합니다. 셋째, 광고 시장에서 파괴력이 있으려면은 가장 효과적인 멀티플 광고 형태 10가지를 활용하십시오. 광고 대행사의 매체 구매자들은 광고 방송을 내보낼 때마다 일부에게만 관심을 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주장을 분명하게 하여 광고 방송을 되풀이해서 내보냅니다. 당신이 광고 방송을 처음 10번 보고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면 그들은 다시 50번을 보여주었을 때 당신에게 사게 만들기를 바랍니다. 같은 전략이 인쇄 광고에도 적용이 되지요. 한 광고를 한 번 내고 그것으로 끝내버릴 수는 없지요. 앞서 말한 TV 광고와 마찬가지로 당신의 첫 광고는 잠재 고객의 주목을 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일정 퍼센트의 사람들만 각각의 끼워 넣기를 읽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노출시키는 빈도가 중요합니다. 스타치 리서치가 실시한 광범위한 조사에 의하면 같은 정기 간행물을 같은 호에 한 개 이상의 광고를 실으면 매우 효과적으로 단일 광고가 복제할 수 없는 1 플러스 1은 3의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시장에서 파괴력이 있으려면 여기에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 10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멀티플 광고. 같은 광고인이 같은 주제의 광고를 2개에서 3개 면에 걸쳐서 비슷한 컨텐츠로 잇따라 게재하는 광고를 멀티플 광고라고 하는데, 그 형태의 10가지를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1번, 오랜편의 전면 광고 3개를 차례로 게재한다.
2번 같은 호의 다른 난 오른편에 전면 광고 2개를 게재한다. 3. 양면 광고. 4. 오른편에 전면 광고. 5. 왼편에 전면 광고, 오른편에 스트립 광고. 스트립 광고는 배너와 같은 형태입니다. 6. 왼편에 전면 광고. 7. 오른쪽 페이지 서양 장기판 광고. 서양 장기판 광고는 페이지의 네 모서리마다 4분의 1면을 얘기합니다. 8. 왼쪽 페이지 서양 장기판 광고. 9. 오른쪽 상단의 반면 광고. 10. 오른쪽 하단의 반면 광고. 이렇게 멀티플 광고로 반복해서 가장 효과적인 멀티플 광고 형태 10가지를 활용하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남양주 진접의 사릉천 뚝방에 핀 벚꽃길을 자전거로 이동해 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